피부가 맑아지고 붓기가 빠지고 피로까지 사라졌습니다. 전부 이 물 한 잔 덕분이죠. 비타민C보다 강력한 디톡스 효과, 레몬물 한 잔이 만들어내는 5가지 변화를 확인해보세요. 1. 피로감이 줄어든다. 레몬의 비타민C는 피로물질을 분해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2. 피부가 맑아진다. 항산화 성분이 피부 속 노폐물을 줄여주고 잡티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3. 소화가 편해진다. 레몬산이 위를 부드럽게 자극해 소화를 돕습니다. 따뜻한 레몬물을 마시면 속이 편하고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4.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된다. 레몬물은 포만감을 주고 지방 분해를 촉진합니다. 5. 독소 배출이 촉진된다. 레몬의 구연산이 간 기능을 도와 노폐물을 빠르게 배출합니다. 하루 한 잔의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단 공복에는 마시지 말고 미지근한 물에 희석해 마시는 걸 잊지 마세요.